참부모님의 삶과 가르침을 나눈 훈독회 백사십삼 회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오일입니다. 문흥진님의 성화와 댄버리 감옥의 노정은 천구백사십오 년부터 이어온 사십 년 광야 노정의 마지막 고개를 넘는 탕감이었습니다. 마침내 승리하신 참부모님은 이를 기념하여 일승식 일승일을 선포하셨습니다. 한일자 승리할 승자를 씁니다. 이제 광야를 지나 가나안에 도착하였기에 정착하기 위한 삼 년 총동원을 선포하시고 처음 백이십 일은 교회 일치를 위한 총력 활동을 지시하십니다. 말씀으로 자세히 그 의의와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팔월 십오일, 이날이 사십 년이 되는 날인데 이날을 넘면서부터 효진군이 한국에서 이세를 중심 삼고 사십 일 수련을 통하여 사십 수를 탕감복귀하여 통일권을 이루었습니다. 아들, 딸들만을 하나 만든 것이 아니라 가정까지도 전부 다 하나 만들었다는 거예요. 이러므로 말미암아 한국 통일교회가 이제부터 새로운 부흥을 일으킬 수 있는 권을 만들었고 일본까지 그리고 카프와 연결된 세계의 모든 국가는 이런 인연을 통하여 하나된 기반 위에서 새로이 세계사적인 출발을 할 수 있는 기원을 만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구백팔십오 년 팔월 십육일 사십일 년째 되는 이날 출발하는 이날 위에 연결시키는 식을 만들어야 됩니다. 이걸 연결시키는 것은 뭐냐? 지금까지는 개인 복귀, 가정 복귀를 해가지고 올라가는 노름을 했습니다. 이제는 세계사적인 이 평면 기준에서 이것을 발전시킬 수 있는 자리에 섰는데 사탄이 참소할 수 있는 조건을 완전히 넘어선다는 거예요. 장자나 차자나 다 넘어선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세계적인 차원에서 부모가 정착할 수 있는 출발이 벌어진다 이거예요. 말씀집 백삼십오 권 삼십일 페이지입니다. 지금 통일교회를 중심 삼고 오른편 강도와 같은 것이 뭐냐면 미국 국민입니다. 미국 국민이 전부 다 그와 같은 입장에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오른편 강도가 있고 왼편 강도가 있는데 이번에 기독교가 통일교회와 합하고 미국 국민들이 반대하지 않고 합해가지고 우리를 지지했습니다. 그와 같은 분위기가 생겨났습니다. 세계적으로 이와 같은 일이 외적으로 벌어지고 통일교회 내에서도 이와 같은 선생님의 아들, 딸과 그 다음에는 축복가정의 아들, 딸이 하나 된 것입니다. 안팎으로 하나 된 것입니다.
외적인 세계 무대에는 가인 아벨이 하나 될 수 있는 입장에 서 있고, 내적인 입장에서도 야곱이 에서와 싸워서 이긴 것과 마찬가지로 이와 같은 것이 세계사적인 현세를 중심 삼고 선생님이 추럭한 기간을 중심 삼고 이와 같은 현상이 이루어져 넘어가는 것입니다. 지금 통일교회 시대에는 우리의 아들, 딸을 중심 삼고 안팎으로 전부 다 들어와서 하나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십자가를 벗고 나서는 날에는 모든 반대가 완전히 없어집니다. 그래서 요전에 십육 일 날 한 식이 무슨 식이냐 하면 일승식이라는 겁니다. 일승식, 일승일을 선포한 겁니다. 말씀집 백삼십오 권 삼십이 페이지입니다. 이건 출애굽 사십 년 만에 가나안 복지 입성 출동 명령을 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광야 사십 년 후에 들어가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제 목사들 이 세, 통일교회 이 세가 나서야 됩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때이기 때문에 이 세가 나서야 돼요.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복귀할 때 일 세가 책임 못했듯이 기독교가 책임 못했기 때문에 기독교 재림 시대에는 이 세를 통해서 들어가는 것입니다. 기독교로 보게 되면 재림이 이 세입니다. 말씀집 백사십육 권 이백육십사 페이지입니다. 이번에 사 개월 동안은 통일교회 모든 기관의 일을 정지하도록 하겠습니다. 통일교회가 지금까지 일했던 모든 것을 일단 특별한 것 외에는 전부 다 중지하고 사 개월 동안 전체 동원입니다. 내 사람을 전도하게 되면 돌아올 수 있게 만드는 거예요. 중요한 책임자는 돌아 들어와도 됩니다. 이번에 동원되면 어디로 가느냐? 자기 고향 주를 찾아가라 이겁니다. 말씀집 백삼십오 권 팔십육 페이지입니다. 천구백사십오 년부터 천구백팔십오 년, 팔십오 년 팔월 이십일에 나왔지요. 팔월 이십일. 그래가지고 백이십 일간 전 미국에서 한 일이 뭐냐 하면 기성교회하고 하나 되는 일을 한 거예요. 기성교회와 통일교회 운동을 완전히 정지 작업한 거예요. 통일교회가 한 일이 뭐냐 하면 기성교회 연합운동을 한 것입니다. 무엇을 중심 삼고? 카우사를 중심 삼고 해 나온 거예요. 말씀집 백삼십오 권 육십이 페이지입니다. 우리 통일교회가 핍박을 받을 때는 망하지 않아요. 이제 세계가 환영할 때가 되었는데 내가 왜 여러분을 편안하게 하지 않고 때려서 고난 가운데로 쳐놓고 세계를 위해 아프리카로 쫓아냈느냐? 그러므로 말미암아 통일교회는 망하지 않는다는 것을 내가 알기 때문에 그런 노름을 한 거예요. 말씀집 백삼십오 권 이백이십이 페이지입니다. 선생님이 사십 년 동안 싸워서 이긴 것이다 이거예요. 이것을 여러분에게 삼 년 반 동안에 넘겨주려고 하는 거예요.
이 기간은 가나안 복지에 정착하기 위한 기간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이 기간에는 애굽 관념이라든가 모든 것을 다 잊어버려야 합니다. 그리고 선생님의 말, 모세의 말을 절대시하고 그 명령을 절대시하고 행동을 절대시해야만이 지금 우리가 정하고 있는 소기의 목적을 천구백팔십팔 년에 달성할 수 있다고 보는 거예요. 말씀집 백삼십오 권 오십팔 페이지입니다. 여러분도 참부모의 가정과 마찬가지의 가정이 될 수 있습니다. 만일 여러분이 그와 같은 사회기대를 갖게 된다면 여러분은 어디에서나 사탄을 이길 수 있습니다. 그것이 원리적인 관점입니다. 아무런 문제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레버런문이 가정 메시아단을 세계로 파송할 수 있다고 하는 결론이 나오는 것입니다. 말씀집 백삼십오 권 사십이 페이지입니다. 지옥과도 같은 감옥의 출감을 오 일 남긴 시점에서 참부모님은 일승일을 선포하셨습니다. 당시 성수식도 거행하셨는데요. 출감 후 이십 일에 벨베디아 수련소에서 세계 축복 가정을 대상으로 한 성수식도 거행하셨습니다. 새로운 시대에 새로운 몸 마음을 만들어 주신 것이죠. 감옥 안에서 아버님의 탕감, 그리고 밖에서는 이세권인 문효진님을 중심으로 축복 가정들의 사십 일 수련이 조건이 돼서 일승일 선포가 됩니다. 사십 년 광야 노정의 승리를 뜻하기도 합니다. 출감하시자마자 가나안 정착을 위해 천구백팔십오 년부터 팔십팔 년까지의 삼 년 총동원을 지시하십니다. 댄버리 노정으로 기독교를 비롯한 다른 종단과의 관계가 깊어지는 기회를 활용해서 교회 일치를 위한 백이십 일의 총력 활동도 급히 추진하십니다. 백이십 일간 전도 활동을 통한 미국 내 교회 조직화 목표도 있었습니다. 모든 기관을 중지하다시피 하실 정도로 중요한 활동이었습니다. 광야 사십 년 노정의 탕감으로 이루신 승리를 삼 년 만에 우리에게 모두 넘겨주시려는 뜻이 있다는 말씀을 하십니다. 참부모님께서 먼저 탕감하시고 고생하시는 이유입니다. 자녀들이 힘들지 않도록 부모는 희생을 기꺼이 감수합니다. 일 회 삼 차 칠 년 노정이 끝나고도 그러셨습니다. 가정교회의 종족 메시아만 되어도 세계적인 승리의 기반을 다 상속받게 된다 하셨습니다. 인류 구원의 사명을 감당하시면서 우리를 또 하나의 메시아로 세우시는 것도 최우선이십니다. 우리의 사명도 메시아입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천원청년교회 김동연 목사입니다. 행복한 한 주 되십시오.